에베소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 얼굴 보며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면 앉겠습니다. 한 번 더, 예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목사님 오늘 에베소서 1장 7절의 말씀을 가지고 그 은혜로 받은 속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들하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해요. 이 속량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한 단어인지 몰라요. 오늘 11월 달을 맞이해서 우리가 성찬을 하죠. 성찬을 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늘 성찬을 임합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그 모든 진노를 다 받으시고 나를 그 생명으로 사셔서 나에게 생명 주셨다는 그 사실 여러분들 가슴에 새기나요? 아멘. 구약의 율법은 13살이 되면 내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누구도 대신 지내주지 않아요. 누구도. 천사가 죄를 지면 어떻게 해야 되지? 천사가 이제 제사를 지내러 가야 돼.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돼? 제물을 골라야 되겠지. 제물을 골라서 어디로 가야 돼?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야 돼. 예루살렘 성전. 그 이스라엘 땅에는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곳이 딱 한 군데야. 예루살렘 성전. 내가 죄를 지었으면 이제 내가 양의 우리에 가서 내가 기르던 양 중에 제일 튼튼하고 제일 잘생기고 제일 좋은 놈을 골라서 그것을 끌고 어디로 가냐면 성전으로 가야 돼. 예루살렘. 만약에 그 성전이 천사 홍대에 있어. 홍대. 홍대하면 조금 저기 감이 오지. 거리가. 거기까지 끌고 걸어가야 돼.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시간이. 여기서부터 걸어가야 돼, 홍대까지. 1시간에 4km씩 간다 그러면 40km는 되겠지? 10시간 걸어가야 돼. 10시간. 가다가 양이 구덩이에 빠져 다리가 똑 부러졌어. 거의 다 갔어. 극동방송 있는 데까지 갔어. 근데 다리가 똑 부러졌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집에 와야 돼. 10시간 걸어서. 그리고 다시 양을 고르는 거야.
그리고 그 양을 또 끌고 10시간을 또 가야 돼. 10시간을. 무사히 이제 성전에 도착했어요. 그러면 제단뿔에 내가 묻고 천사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먼저 죽여? 그럼 도살이야. 기도? 그렇지. 기도하는데 안수기도해야 돼. 안수기도. 그 양의 제물에 내 손을 얹고 안수하는 거야. 하나님, 제가 이 죄를 지었습니다. 내 죄를 이 양에게 전가합니다. 하고 안수해야 돼. 안수. 그리고 나서 천사 뭐 해야 돼? 죽여. 맞아. 어디 어디 찔러서 죽일 수 있지?
내장.
내장? 내장은 나중에 빼는 거고, 미간. 첫 번째 미간, 그 다음에 동맥, 그리고 심장. 죽이는 곳은 세 군데예요. 그래서 내가 제사장한테 말하는 거예요. 아, 제가 이번에는 미간을 한번 찍어서 죽이겠습니다. 하면 제사장이 미간을 찌를 수 있는 칼을 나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칼을 들어서 미간을 꽉 찍는데 양이 천사를 딱 봤는데 눈이 마주쳤어. 찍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눈을 찍는다고. 그러면 우리는 전문적으로 동물을 이렇게 도살해본 경험이 없잖아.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사법대로 동물을 그렇게 매일 죽이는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미간을 향해서 힘껏 내려치면 이 미간은 정확히 골리앗이 맞았던 이 미간을 정확히 찍으면 즉사합니다. 여기는 즉사 코스야. 골리앗이 거기를 맞아서 죽은 거예요. 정확히 힘껏 내려 찍으면 즉사해. 그런데 대부분은 못 찍죠. 그래서 미간을 찍어서 동물을 죽일 정도가 되면 이 골이 거의 쪼개져서, 이 미간이 쪼개져서 골이 나온다고 그래. 골이. 찍을 때 뭐가 튀겠어, 천사?
피요.
피도 튀고 뭐 이 미간에서 그 골수가 흘러나와서 튀고 그러겠지.
내장. 그래.
너무 잔인하니까 그러면 동맥은 끊을 수 있을 것 같지?
동맥은, 네, 네.
어?
동맥은 직사 코스가 아니에요. 동맥은. 그래서 동맥은 머리를 발로 밟고 칼로 동맥을 찍어서 끊어내는 거예요. 끊어내는데 피가 다 나올 때까지 살아있대. 피가 다 나올 때까지. 그 정도로 이 동맥은 직사 코스가 아니에요. 그 피를 짜주는 거야. 빨리 죽게. 거기도 잔인해. 그러면 이제 심장은 어떻게 죽이는지 알아, 천사? 아니야. 이제 내가 심장을 찌를게요. 그러면 제사장이 뭐를 주냐면 쇠꼬챙이, 큰 쇠꼬챙이 있잖아. 쇠꼬챙이를 줘요. 그럼 그걸로 한 번에 찌르는 거야. 심장이 어디 있는지 알아, 천사? 그러니까 여기 있는데 정확한 위치를 안 하고 내가 찔러서 한 번에 찔러서 죽여야 되잖아. 모르지. 그러니까 이 제사가 얼마나 잔인한지 몰라. 얼마나 잔인한지 몰라. 내가 죽일 때쯤 되면 이미 나는 피 범벅이 되는 거야. 그리고 천사 이제 죽었어. 그럼 뭐 해야 돼? 껍질을 벗겨야지. 껍질을, 가죽을 벗기는 거야. 가죽을. 가죽을 벗기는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한 번도 동물의 껍질을 벗겨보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 껍질을 벗기는데 엄청나게 힘들다고 그래. 껍질까지 다 벗겼어, 천사. 그럼 다음에 뭐 해야 돼?
태워요.
이제는 이 마디마디 있잖아. 각을 떠야지. 각을 떤다는 게 뭐냐면 이 마디마디를 이제 도끼로 자르는 거야. 칼로. 칼로. 그래서 많은 학설이 있는데 이 목을 분리해야 돼. 목을. 우리 사극에 보면 칼을 들어서 한 번에 치면 목이 그냥 떨어져 나가잖아. 절대 그런 일은 없다. <laughs> 절대. 보통 3번 내지 4번을 쳐야지 목이 떨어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이 척수를 분리할 때 몇 번을 찍어야 될 것 같아, 천사는?
5번, 7번, 4번,
다 7번? 4번이면 될 것 같아?
5, 6번?
나 한 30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마디마디마다 이제 분리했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천사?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장이랑 다 분리한 다음에 번제단에 올려놔야지. 내가 각을 뜬 거를. 그렇지? 그리고 나서 그 번제단의 불로 태워버리면 끝나는 거야. 번제단의 불로.
죄에는 뭐가 있죠? 죄. 죄의 값은 뭐야, 천사?
죽어요.
그렇지, 사망. 박수. 맞췄어요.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그 사망에 따라오는 게 뭐지? 죽으면 끝나나?
아니요.
뭐가 있어?
심판?
심판이 있는데, 지옥이 있는데, 그걸 좀 리얼하게 이야기하면 지옥에 왜 가?
지옥. 죄지어서.
죄 지어서 가는데 지옥 가면 뭐가 있어? 형벌이 있지. 진노가 쏟아진단 말이야. 지옥에서 룰루랄라 할 건 아니잖아. 지옥은 고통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네.
죄가 있는 곳에는 무엇이 쏟아지냐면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거예요. 엄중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 레위기의 제사법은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진노가, 끔찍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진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진노가 천사 어디에 쏟아졌어?
몰라요.
십자가.
네.
원래는 누가 받아야 돼?
내가.
그렇지. 원래는 그 하나님의 진노를 누가 받아야 되냐면 내가 받아야 돼. 내가. 하나님의 진노를. 그래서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아. 이 속량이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사용했던 단어냐면 노예시장에서 사용하던 단어예요. 노예를 내가 이렇게 사는 걸 속량이라고 그래. 천사 노예였어 아니었어? 천사 노예였어 아니었어?
였어요.
뭐의 노예? 맞아, 죄의 노예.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으면 예수님을 안 믿잖아요. 여러분들 마음에 예수님을 안 믿잖아. 그러면 아직도 죄의 노예야. 그래서 그 죄가 나를 이끌고 다닌다고. 나를. 그 죄의 노예. 그래서 천사 몇 번 도망쳤어?
5번.
5번?
30번?
30번? 그치?
네.
도망갔던 노예는 그 어디에다가 인장을 찍는지 알아? 천사?
머리, 아,
얼굴에 찍어, 얼굴. 이마에 찍어. FUG. 도망갔다라는 그 노예라고 얼굴에다가 FUG라는 그 단어를 빨갛게 불에 달궈가지고 이마에 찍는다고. 이마에. 천사 그럼 몇 개 찍혀 있어? FUG가? 30번?
아니요.
100개?
아니요.
200개?
아니요.
한 개?
네.
한 개? 한 번만 재졌어.
네.
원래 노예는 내가 노예를 사면 자기 집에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최씨니까 C자를 찍겠지. 우리 집에 노예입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어깨나 팔뚝에 찍어요. 옷을 입으면 안 보이게. 그런데 노예 생활이 힘들어. 못 살겠어. 왜 그런지 알아, 천사? 노예는 어떤 법으로 다스렸게? 노예에게 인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없었어요. 가축법에 해당됐어요. 가축법. 노예는 가축법으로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노예는 있잖아요. 주인이 마음대로 죽여도 문제가 안 돼. 로마 시민권자가 친구에게 편지를 보냈어. 뭐라고 편지를 보냈냐면, 친구야 잘 지냈어? 내가 어제 내 노예를 죽였어. 왜 죽였냐면 내가 목욕하려고 목욕물을 받아놓으라고 그랬거든. 근데 내가 들어가니까 뜨겁잖아. 그래서 죽여버렸어. 이게 노예의 위치예요. 로마 시대 때. 그리고 또 다른 편지가 있어. 친구야, 내가 내 노예를 죽였어. 왜 죽였는지 알아? 그거 있잖아, 그거. 내가 키우는 마티즈 있잖아, 마티즈. 그 놈을 있잖아. 이놈이 죽인 거야. 그래서 내가 화가 나서 내 노예 죽여버렸어. 내 애완동물을 죽였다고 노예를 죽였다는 거야. 있을 수 있어 없어, 천사?
없어요.
없지. 그런데 이 당시에, 사도 바울 당시의 노예는 그 정도 위치에 있었어요. 그 정도 위치. 주인이 죽이고 싶으면 마음대로 죽일 수 있었어. 주인이 죽이고 싶으면. 그 노예를 죽였다고 해서 아무런 그런 해가 나에게 오지 않았어요. 그런 삶이 노예의 삶이야. 천사, 그러면 거기서 살고 싶겠어? 도망가고 싶겠어?
도망가고.
그래. 그래서 그 노예가 도망가면 첫 번째, 예지야 뭐 할 것 같아? 노예가 이제 아 힘들어 하고 도망갔어. 그럼 뭐 할 것 같아? 그날 밤에 자기에게 찍혀져 있는 문양이 있잖아. 칼로 그걸 긁어내는 거야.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는 노예를 전문적으로 잡는 그런 관청이 있었어, 로마에. 우리나라도 조선시대에 추노꾼이 있었지, 추노꾼. 그거 드라마도 있었어, 추노라고.
드라마도. 도망간 노비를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 그러니까 의심스러워. 얘가 도망친 노예인지 아닌지 의심스러우면 그 관청의 그 관리들은 무엇부터 확인하겠어요? 옷을 벗겨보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도망가기로 결심한 그 노예는 도망을 가면 무엇부터 하냐면 숨어서 나에게 있는 그 문양을 칼로 잘라내는 거야. 생살을 잘라내는 거야. 그래야 변명이라도 할 수 있어. 변명이라도. 이거 제가 화상 입은 자국이에요. 이렇게 변명이라도 할 수 있어. 그런데 만약에 잡혀오잖아요. 그러면 즉결처분, 즉결. 그 자리에서 죽이는 거야. 그것도 정말 자비로운 주인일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껍질을 벗겨, 껍질을. 산 사람 껍질을. 그리고 손을 말에 묶어가지고 끌고 오는 거야. 끌고 와. 그리고 가둬놔. 그리고 다시 노예 시장에 내다 파는 거야. 팔릴까 안 팔릴까? 안 팔리지. 왜 안 팔려? 여기 FUG가 있잖아. 도망갔다라는 노예의 표시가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아. 1+1에도 쳐다보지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집에 와서 다른 노예들 부추겨서 같이 도망가면 어떡해. 그렇지? 아무리 힘세고 건장한 노예라도 얼굴에 FUG라는 표시가 있으면 절대로 안 사가요. 안 사가. 그런데 이 노예 시장의 노예들의 삶이 얼마나 처참했냐면 화장실이 따로 없어. 쇠창살 그 수용소에 꽉 차게 넣어놔요. 그러면 자기가 앉은 자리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돼. 모든 걸. 먹는 거, 자는 거, 먹으면 뭐하지? 화장실 가야 되잖아. 거기 화장실이 없어. 그 자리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돼. 그러니까 그 삶이 얼마나 처참했겠어요. 그래서 그 노예시장에 있는 그 노예는 팔리는 게 소원이야. 팔리는 게. 팔리는 게 소원이야. 그런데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아요. 누구도. 그 사람이 나였다는 거야, 나.
한번 생각을 해봐. 내가 한 번만 죄진 사람 손 들어봐. 한 번만 죄진 사람. 죄 몇 번 지었어?
할 수 없이?
<laughs> 그러니까 얼굴에 그러면 이 찍을 틈이 없겠네. 2중 3중으로 찍혔겠네. 그렇지? 죄 한 번만 지었어? 몇 번 지었어? 몰라. 맞아. 나도 얼마나 많이 죄를 지었는지 몰라. 그때 그 노예 앞에 어떤 사람이 와서 서는 거예요. 에이, 오늘도 지나가겠지. 누가 나를 사겠어? 그러고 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는 거예요. 쟤. <laughs> 목에는 무엇이 있냐면 그 노예의 몸값이 달려있어. 써놨어, 주인이. 1,000원. 1,000원. 보통 노예의 몸값이 1,000원이면 도망갔다 잡혀온 노예는 천사 얼마 적을까? 안 팔려, 한 달 동안. 10원? 1원? 그래도 안 팔려.
공짜, 공짜.
그래도 안 데려가. 그런데 그 사람이 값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적혀있는 값은 관심이 없었어. 그분이 생각하는 값. 승우에 얼마일 것 같아? 그분이 승우를 생각하는 값이 얼마야?
돈으로 환산 못하죠.
그렇지. 왜? 왜 환산이 안 돼? 그분의 생명이니까. 마귀는 그러죠. 에이, 쟤 있잖아요. 쟤 공부도 못해요. 쟤는요, 맨날 홍대에 관심이 있어요. 홍대에. 그리고 있잖아요. 저놈은 어제 불꽃놀이 보니라고 훈련도 안 왔대요. 훈련도. 그런데 예수님, 이거 아니어도 돼요. 이값 아니어도 돼요. 그런데 그분은 그 말에 관심이 없어요. 그 말에. 내가 마땅히 나에게 쏟아져야 될 그 진노의 자리에 그분이 서시고 나를 빼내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속량이에요. 속량. 우리는 예수님이 다 우리를 사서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구원을 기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찬이에요. 성찬.
성찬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나와의 하나됨, 하나됨. 내가 늘 천사 예수님이 내 옆에 계셔. 내가 예수님 안에 있어. 홍대 갈 수 있어 없어? 갈 수는 있지. 근데 놀러는 못 가는 거지. 예수님이 나와 진영아 함께 있어. 어? 형이 한 대 때렸어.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이 보여. 예수님 안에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준영이가 때렸어. 어떻게 해야 돼? 화가 날까 안 날까? 안 나지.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데. 성찬은 여러분들 함부로 대하면 안 돼. 그래서 나에게 죄가 있으면 성찬하면 안 돼. 회개하고 성찬해야 돼. 그리고 침례받지 않은 사람들은 성찬하면 안 돼. 침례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나와의 결혼 예식을 의미하는 거야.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려면 결혼식을 해야 되잖아. 그렇지? 법적으로 결혼식을 해야 되잖아. 침례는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나와의 하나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침례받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성찬하면 안 돼. 이건 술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떡이 아니야. 우리가 축사하고 우리가 이 떡을 대할 때는 이것이 예수님의 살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피라고 우리가 기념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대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나를 속량했다는 것을 내가 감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찬이에요. 성찬. 성찬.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모든 우리 자녀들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